떼탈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떼탈출. 지금 이어달리기가 버그가 있기 때문에 떼탈출로 가서 점수가 과연 잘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근데 DJ보다는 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확실히 1번 주자가 좀 위기야. DJ가 좀 위기긴 해요. 일단 점수 자체는 진짜 일단 DJ보다 좋은 건 확실해요. 내가 이거는 장담할게요. DJ보다는 점수가 잘 나와요. 확실히. DJ보다는 점수가 잘 나오고 뭐 다른 애들보다는 잘 모르겠어요. 좋은지. 아, 트위치 백수가 트수예요? <laughs> 그런 뜻이 있었구나. 몰랐네요. 자, 용용이 체력 차는 게 아니라 조금씩 버티는 듯 약간 그런 느낌도 있죠. 뭐 조금씩 차니까 막 버틸 수 있는데 얘는 이제 한 번에 체력이 많이 차죠. 저 나무 터지는 위치가 약간 랜덤인데? 아까는 좀 더 뒤에서 터졌는데 지금 저기서 터지네. 아까는 땅에서 터졌던 것 같은데. 일단은 이대로 가봅시다. 전에 눈설탕맛 에픽이에요. 에픽이에요. 에픽. 에픽 맞아요. 에픽 마법사탕이 나온 거야 이번에. 일단은 눈설탕맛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첫 느낌으로만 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팝콘보다는 아니지만 팝콘보다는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잘 몰라요 아직까지는. 근데 팝콘보다는 좀 아닌 것 같고 확실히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제 발악점프를 이번에 열심히 해서 제발 마지막 변신 한 번 더 해볼게요. 마지막 변신 한 번 더 하면은 뭔가 좋을 것 같은데 확실히. 일단은 여기서 1억 점을 돌파를 하죠. 1억 점 돌파. 점수가 너무 좋다. 그리고 내 낙사를 해야 되는데? 낙사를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여기서 낙사를 하자. 오케이. 아까도 여기서 낙사했죠. 근데 어차피 일단 이거 먹어주고 여기도 먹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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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낙사를 하고 발악점프까지 해야지 그 소물약 하나를 먹을 수 있는 것 같아. 마지막 그 붉은 알로 살아나서 발악점프만 잘하자. 발악점프 했어요. 발악점프 했어. 이 정도면 소물약 먹겠지 이제. 소물약 어디냐? 와 뭐야, 소물약 먹음과 동시에 이거 좀 끌어먹을게요. 아, 끌어먹으려 했는데 와, 이걸 또 살아가? 팬물약 때문에 또 살아가? 죽나? 아, 여기서 죽나? 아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일단은 점수는 1억 2천, 딱 1억 2천만 점 나오네. 아까 이제 포커스 패턴까지 합치면은 1억 2,050만 점 정도가 나오는데 이거는 아직 DJ가 기적의 마지막 변신이 있기 때문에 눈설탕이 여기서 한 번 더 변신을 하면은 모르겠는데, DJ 같은 경우는 마법의 변신이 있잖아. 뭐 얘가 엔진을 끼지 않는 이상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1번 주자는 DJ한테 좀 꿀리는 걸로 가도록 할게요. DJ 봅시다. 카페 타이밍은 이쁜데 자력이 없는 게 아쉽다. 자력이 없는 게 좀 아쉽네. 자력이 없는 게. 점수가 일단은 네, 3100만 점, 그쵸? 3100만 점. 일단 천사랑 좀 비교를 하자면은 천사보다 앞서는 느낌이 좀 있어요. 앞서는 느낌은 좀 있어요. 이제 낙사를 하면 되거든요, 여기서. 자, 이제 여기서 낙사를 할게요, 이쁘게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번지. 오케이. 그래야지 이게 천사랑 그 똑같은 것 같아요. 능력 발동하는 그 시간이 똑같은 것 같다 보니까 카펫을 이제 제대로 터트리려면 여기서 낙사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아무튼 뭐 저 소라 껍데기도 낙사 한번 하면 좋으니까 여기서 한번 똑같이 할게요. 이게 변신한다 해도 1억 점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. 일단은 천사가 확실히 이 자리에서는 넘사벽인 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천사가 막 다른 데서 안 써도 이 자리에서 계속 있는 이유가 있죠. 일단은 아직 모르니까 마지막 변신이겠죠, 이게 아마도. 아직 몰라. 아니야, 알 것 같아. 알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이거 먹어줘도 거리는 일단 천사만큼 나오는데, 천사는 천상의 별도 있잖아요. 이건 심지어 그 성배까지 꼈는데 천사는 일단 여기서 끊어요. 여기서 끊는데 9천만 점. 천사보다 1500만 점이 낮아요. 변신 한 번 더 하면 모르겠는데 변신 한 번 더 한다고 해도 조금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일단 더 달린다 해도 9150만 점 이렇게 마감이 되네요. 막 예를 들어서 곰젤리 파티가 이렇게 막 나오는 되면은 대박이잖아. 지금 대박이잖아. 지금 저거 하나당 100만 점이야. 물론 자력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. 근데 곰젤리 파티가 없는 맵에서 쓰면은 당연히 눈설탕 이거 막 젤리 점수 증가하는 게 스킨이 더 좋겠죠. 자, 일단 봅시다. 약간 팝콘에 좀 비교를 하자면은 좀 아쉬워요. 지금 많이 아쉬워. 팝콘에 비교를 하자면 팝콘은 아까 5700만 점, 여기 입구에서 5700만 점 정도 나오고 가는데 조금 아쉽네. 조금 아쉬워. 뭔가 좀 아쉬워. <laughs> 뭔가 팝콘에 비하면은 많이 아쉬워. 그냥 약간 천년나무 느낌. 천년나무나 아무튼 그런 느낌이에요. 천년나무나 DJ 아니면 키티 이런 느낌이야. 약간 팝콘에 좀 뒤처지는 느낌이 있어요, 확실히. 자, 일단은 여기서 이제 변신을 또 하죠. 체력 상태가 너무 없긴 하네요, 확실히. 이러면 좀 아쉬울 수가 있어. 체력 상태가 너무 없어. 붉은 알이 있다고 해도 거리상으로 보나 뭘로 보나 좀 아쉬울 수가 있어요.
그리고 참고로 팝콘은 1.6억까지 나오는데 이 자리는 좀 아닌 것 같죠? 발악점프 했어요. 1.6억이 나올 것 같진 않죠, 절대. 그쵸? 누가 봐도, 아무리 봐도 뭐 변신 한 번 더 한다고 해도 1.6억까지 나올까요? 아, 여기서 죽네요. 한 번 더 변신했다 해도 그래, 많이 쳐줘서 한 1300만 점 추가를 한다고 해도 이 자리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안 눌렀네. <clears throat> 여기서도 한번 쓰고, 얘가 미미보다, 지금 미미가 진짜 아쉬운 게 거리가 좀 더 가야 돼. 근데 지금 이 방금 무지개 곰젤리 파티 나오는 데 있잖아요. 저기서 이제 그 변신을 해야지 막변이 되기 때문에 저기서 발동을 시키려고 천연나무 위치를 끄는 것도 있고요. 아무튼 거리가 좀 아쉬워요. 거리가 좀 더 좋다. 그럼 다음 주자 바로 키티를 써도 진짜 좋거든요. 그 이제 일반 젤리 대박 구간에 사과 젤리를 변신시킬 수 있게 해줘가지고 거기서 이제 키티를 쓰면은 대박이에요. 아무튼 일단은 알파벳 E는 피할게요. 알파벳 E 먹어가지고 괜히 보탐 가긴 싫고 피해갈게요. 변신을 한 번 더 하나? 변신을 일단은 보물상자에서도 보물이 계속 나왔는데 붉은 날 키면 변신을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 변신을 한다고 해서 막 2300만 점이 증가할 것 같진 않네요. 그쵸? 오케이. 점수는 일단 자몽이가 여기서 4200만 점 나오거든요. 4200만 점 정도? 많이 쳐도 4300만 점 정도가 나올 거예요, 자몽이는. 근데 벌써 이제 4300만 점은 돌파하죠, 이번 변신 때. 그리고 한 두 번 정도 더 변신할 것 같은데, 두 번이나 한 번 정도, 두 번 내지 한 번 정도 더 변신할 것 같은데 일단 봅시다. 일단 5천만 점 돌파하면서 다음 맵 진입을 하죠. 일단은 좋아요. 자, 여기서 이제 부스터를 먹어주고 발악점프도 해주고 붉은 날 살아나면서 이게 이제 막변이 되겠죠? 그래서 생명 물약도 하나 더 먹네. 막변 무조건 하고, 일단은 막변은 무조건 하고, 오케이. 자, 이제 진공청소기로 다 빨아들여 주시고, 자, 죽어. 요거까지 먹고 죽으면 될 것 같아. 그쵸? 맞죠? 이러면 이제 구미호 빌드도 딱딱 여기서 하면은 딱 맞을 것 같고, 일단 점수는 7천만 점 나왔거든요. 자몽이는 여기서 4260만 점까지 나와봤어요, 제가. 그러면은 딱 7천만 점 나왔으니까 계산을 좀 해보면은 2735만 점이 여기서 쓰면 이득이에요. 일단 카펫 타이밍 자체는 좋네요. 진짜 나중에 천사만 언젠가 여기 꼭 끌고 와야겠다. 천사맛이 2번 주자로 밀려나면은 끌고 올게요.
자, 점수 일단 3000만 점. 일단은 화이트 초코보다는 점수가 화이트 초코 점수를 이겼어요. 일단은 점점 아직 이긴 건 아니고 화이트 초코는 3450만 점까지 나오고요. 얘는 지금 이제 3300만 점 나오고 한 번 더 변신할 것 같죠? 한 번 더 변신할 것 같아요. 아, 파도 타이밍 진짜 좋은데 막 천사가 지금 달린다고 생각해봐요. 지금 방금 이 구간 천사가 달린다고 생각하면은 카펫도 여기서 터지네. 심지어 카펫도 여기서 터지면은 와, 천사만 여기서 쓰면은 작살 날 것 같은데. 일단 변신을 마지막 변신 딱 깔끔하게 해야 돼요. 붉은 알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엔진 같은 거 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체력 물약을 좀 더 먹어서 일단 4900만 점. 오케이, 4900만 점. 일단은 요 능력 한 번 더 터트리고 여기서 달려가면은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아, 이거 제가 발악 점프를 하고 막 낙사도 하면은 거리는 돼요. 거리는 되는데 여기서 해봤자 한 5300만 점 나왔겠죠? 자, 그러면은 화이트 초코 자리는 일단은 빼면은 일단 눈설탕으로 화이트 초코 자리에서 썼을 때는 1850만 점이 이득이에요. 1850만 점이 이득이고 자몽이 자리에서 썼을 때보다 좀 아쉽죠.